우리가 경기를 많이 합니다마는 약한 사람하고 싸우면 재미가 없어요. 나보다 강한 사람. 그래서 내가 이길 것을 확신하면 약한 사람하고 경기하면 안 됩니다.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 그런 상대하고 경기를 해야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 경기하면 지난 런던 올림픽 때 한일전 축구 아마 또 보고 싶죠? 일본과 3, 4위전 경기를 하는데 동메달 놓고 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금메달이 아니고 동메달 놓고 경기를 하는데, 우리나라가 결승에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이상하게 일본하고 동메달 놓고 하는 것은 더 기대가 되고 또 흥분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일본과의 경기는 무조건 이겨야 한다고 하는 것도 작용을 하지만 최근 일본 축구가 우리보다 앞섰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번 런던 올림픽 축구 경기에서 보면 일본이 조별 예선전에서 축구의 강국이라고 하는 스페인을 꺾어서 승점 7점으로 D조에서 조 1위로 올라갔던 팀입니다. 그러니 그런 아주 막강한 실력을 갖추고 있는 일본이 우리나라하고 4강전에 붙게 됐는데, 이번이야말로 대한민국 선수들이 자존심 대결인 것이죠. 정말 한번 진검승부를 해야 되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호적수를 만난 거죠. 호적수를 만난 겁니다. 결국 우리는 예상대로 일본을 2대 0으로 통쾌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아마 일본을 꺾었을 때 그 승리감, 2002년 한일 월드컵 때 우리가 경기했던 것 못지않게 많은 사람들이 통쾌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성도는 세상을 또 이 죄를 반드시 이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로, 애굽, 이스라엘이 이겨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그 애굽이 막강해 보이고 또 바로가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
상대가 되지 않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재앙을 갖다 쏟아 부어도 바로가 끄떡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포기하면 안 됩니다. 나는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능히 그 바로를 꺾으시고 애굽을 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지난 주일에 이어서 우박 재앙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드립니다. 일곱 번째 재앙인데 이 일곱 번째 재앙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가? 오늘 여기 23절에 보니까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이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아멘을 잘 안 하시네요. 오늘 조금 날이 더워가지고 불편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본문에 보면 우레소리와 함께 우박이 떨어지고 불덩어리가 떨어집니다. 하나만, 여러분, 우레소리는 언제 나오죠? 비가 막 쏟아질 때 번개, 하늘이 번쩍하면서 동시에 우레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 천둥 번개 소리가 쳐도 사람들이 놀라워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세 가지가 한꺼번에 나타납니다. 천둥 번개와 함께 불이 떨어집니다. 우박이 떨어집니다. 하나만 있어도 무서운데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우박도 그냥 우박이 아닙니다. 우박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나무들이 꺾였다고 그랬어요. 성경의 기록을 보면 우박의 무게가 한 달란트 됐다 그랬습니다. 한 달란트는 우리의 단위로 환산하면 60kg가 돼요. 아니, 우박의 크기가 60kg. 그러니까 바위 덩어리가 떨어지는 거죠. 불도 떨어지고 바위 덩어리도 지금 이 얼음 덩어리가 지금 떨어지는 겁니다. 그야말로 폭탄이죠, 폭탄. 그것이 불처럼 쏟아지고 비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 애굽 백성들이 견딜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얼음 덩어리가 떨어지니 맞으면 사람도 가축도 할 것 없이 다 죽어요. 나무가 다 부러지고 식물들이 다 망가지고 맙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우박과 함께 불이 떨어집니다. 여기 말씀해 보니까 불이 내달리는 것 같더라 그랬습니다. 우레소리가 그치지 아니하고 우박이 떨어집니다. 사람들이 죽고 식물들이 망가지고 있는데 누구도 그만 보고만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나갈 수도 없습니다. 불이 붙었지만 끌어나갈 수도 없습니다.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애굽 전역에 이런 큰 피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심리적인 공황 상태가 올 정도입니다. 여러분, 재작년에 있었던 연평도 포격 사건을 기억하시죠? 저 북한군이 무차별 포격으로 공격을 해서 연평도 그 주민센터가 폭격을 당하고 또 주택이 불타버리고 그 지역 야산들이 불이 붙어서 주민들이 방공호로 대피하고 나중에는 급히 그 연평도 주민들이 인천으로 피난까지 왔습니다. 그때 연평도 주민들은 얼마나 불안에 떨었는지 모릅니다. 모든 사람들이 공황 상태에 빠져서 어디서 작은 소리만 나도 신경쇠약처럼 불안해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오늘 이 본문 속에서 보여지는 모습들이 무엇입니까? 지축을 흔드는 우레소리에 호박만한 우박덩어리, 불덩어리가 떨어집니다. 여기저기에 사람들이 쓰러집니다. 불덩어리에 매캐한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그리고 자욱한 연기 속에 얼음덩어리가 떨어지는데, 우박이 떨어지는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마치 영화에서나 봄직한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볼 때 여러분 무엇을 연상할 수가 있습니까? 한마디로 지옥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일도 없습니다. 두려워 떨고만 있습니다. 복구할 수도 없습니다. 치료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당하고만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지옥이 이렇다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피할 것도 없고 도망칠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어요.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 무서워 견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런 일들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진짜 이런 무서운 일을 겪게 되면 소리도 나오지 않고요, 발걸음도 뛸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공포에 질리면 우리 몸이 마비가 되어서 근육과 신경이 무너져서 움직이질 못합니다. 지금 애굽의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이에요.
지난 주간에 태풍 볼라벤과 덴빈이 이틀 간격으로 들이닥쳐서 우리나라에 수많은 피해를 입혔습니다. 지난 30일 소방방재청 보고에 의하면 이번 태풍으로 인해서 사망자가 15명, 그리고 주택이 파손되고 많은 농작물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비닐하우스, 또 가두리 양식장, 이런 시설 등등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해마다 우리나라는 가을 문턱에서 이런 태풍으로 피해를 보게 되는데, 정작 피해를 본 당사자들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손 한 번 쓰지 못하고 당할 수밖에 없는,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 그들의 그 안타까움. 아마 우리는 이번 태풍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실감하게 됐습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들이 이런 태풍을 당한, 어려움을 당한 이웃들을 위해서 늘 중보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태풍과 같이 강풍이 불 때 너무 강한 것이 계속되면 정신이 멍해집니다. 우레소리, 천둥, 번개가 계속되면, 그리고 여기다가 불이 떨어지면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 한마디로 그것이 지옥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시죠. 왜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일곱 번째 재앙 우박이 내릴 때 이런 지옥을 경험하게 했을까? 여러분은 그 이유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하나님이 그냥 한 번에 끝내버리지 이렇게 일곱 번씩이나 재앙을 내리시고, 우박 재앙인데 거기다가 불덩어리도 떨어지고 천둥 번개 소리에 이렇게 지옥 같은 모습을 연상하게 해서 두려워 떨게 하고 있을까? 아직도 멀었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출애굽기에 보면 재앙이 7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10번째 재앙까지 갑니다. 세 가지 재앙이 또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것 전부 불순종하면 네가 지금 당하고 있는 그것처럼 지옥이라 그 얘기죠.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따라합시다. 순종하면 천국되고 불순종하면 지옥이 됩니다. 지금 내 상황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지옥이 변해서 천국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34장에 보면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냈던 모세가 느보산에 도착했을 때 갑자기 죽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를 뒤따라서 지금까지 쭉 왔는데 모세가 느보산에서 숨을 거두자마자 여호수아가 당황을 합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모세가 한순간에 쓰러지자마자 여호수아는 난감해합니다. 내가 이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까? 정신적인 혼란이 옵니다. 그리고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신명기 1장 8절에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는 새 힘을 얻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큰 지도자 모세가 죽었어. 난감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 바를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두려워하고 있는 앞이 보이지 않고 캄캄한 이 여호수아 앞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네 입에서 율법책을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면 네 길이 평탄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순종하면 지옥 같은 삶도 천국으로 바뀐다, 그 얘기예요. 오늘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순종하면 형통, 불순종하면 지옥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 또 말씀을 살펴보겠지만 10번째 재앙이 장자의 재앙입니다. 바꿔 말하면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장자들을 바로의 장자로부터 몸종의 장자, 심지어는 가축의 처음 난 새끼마저도 모두 다 하나님이 쓸어버리시는 거예요. 죽이는 겁니다. 10번째 재앙이 장자의 재앙이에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장자의 재앙을 허락하셨을까요? 시범 케이스로 장자를 죽이면서 그 바로에게, 그 애굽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애굽의 모든 장자, 첫 새끼를 다 죽이면서 생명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이런 죽음을 당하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애굽 사람과 바로는 한꺼번에 아버지, 아들, 손자 모든 장자를 잃는 슬픔, 그런 고통과 아픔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하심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도저히 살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이 재앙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이 재앙은 단순한 재앙이 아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들으시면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이 임했다고 하면 이 불덩어리가 떨어지고 우박덩어리가 떨어지고 그래서 그들이 지옥 같은 모습을 보겠다고 하면 오늘 이 말씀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뭐를 말씀하시는가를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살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이 지옥 같은 세상에서 천국 같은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순종하면 천국이요, 불순종하면 지옥이다. 여러분이 처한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든지 문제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는 분이라고 믿으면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좋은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없이 바로처럼 그렇게 완악하고 강팍하고 교만하게 살면 그게 지옥이에요. 그걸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여러분에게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사람은 상대적인 존재. 바꿔 말하면 우리는 이거 아니면 이겁니다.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인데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쪽이 편안합니까? 아니면 남을 미워하는 쪽이 편합니까? 사랑을 고백하는 것이 쉽습니까? 서운한 것을 고백하는 것이 더 쉽습니까? 용서하는 쪽이 쉽습니까? 아니면 <clears throat> 화를 내고 못마땅해 하고 분노하고 어느 쪽이 더 쉽습니까? 순종이 쉽습니까? 불순종하는 게 쉽습니까? 여러분 나름대로 대답이 나오지요.
이것은 여러분이 천국에 가까운지 지옥에 가까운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사랑하고 용서하고 순종하는 것이 어색하다고 하면 여러분은 천국과 멀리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남의 잘못을 보고 남의 잘못이 보기 싫고 남을 판단하고 남에게 쏘아붙이고 이런 것이 하나도 어색하지 않다고 하면 여러분은 지금 지옥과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에 익숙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의 삶을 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지옥이 불편하고 어색해지도록 살아가셔야 됩니다. 우리는 영원히 천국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수영을 처음 배우는 사람은 물속에 들어가는 걸 얼마나 무서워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물속에 들어가는 그 자체가 죽는 일인 줄 알고 빠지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그리고 남이 수영하는 것을 보면 왜 나는 안 되느냐고 속상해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안간힘을 써봅니다. 왜 수영이 안 될까요? 그렇게 발버둥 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힘들여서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물속에 들어가서 나는 죽었다 생각하고 가만히 있으면 다 뜨게 돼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고 하니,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천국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붙잡고 있는 그 힘을 빼야 돼요. 내가 붙잡고 있는 거 이거 놓아야 됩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한 절대로 천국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내가 어떻게 발버둥 쳐봐야지 천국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힘을 빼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는 교만하고 완악한 것을 꺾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사실 알고 보면 천국의 삶을 사는 비결은 너무너무 간단해요. 너무너무 쉬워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못하는 거예요. 아직도 붙잡고 있습니다. 아직도 내 목에 힘을 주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갈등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보십시오. 지금 일곱 번째 재앙이 쏟아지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확신했다고 하면 첫 번째 재앙 왔을 때 두 손 들고 항복했어야 됩니다. 근데 얼마나 바로가 강팍하고 교만하고 완악한지 계속 하겠다고 했다가 또 번복하고 또 번복하고, 일곱 번째 자기 눈앞에서 지금 지옥 같은 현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의 삶을 지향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아직도 바로처럼 내 안에 뭔가 놓지 않은 게 있어요. 붙잡고 발버둥 치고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것만 놓으면 물에서 자연스럽게 뜨듯이 수영을 할 수가 있는데 죽는 줄 알고 힘을 들이고 발버둥을 치고 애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애쓴다고 수영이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순종하면 천국 되고 불순종하면 지옥 된다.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 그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붙잡고 있는 것, 내가 힘쓰고 있는 것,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우리의 삶에 온전한 천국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보면 천국의 삶을 사십시오. 아우, 목사님 고마운데 그 죽어서 가야지 지금 어떻게 천국이 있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주기도문 가운데 보면 하늘이 땅에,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여기서부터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부터, 이 교회에서부터 천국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처럼 바로처럼 강팍하고 교만하면 안 됩니다. 힘을 빼셔야 돼요. 완악하고 교만한 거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때 우리의 삶에 온전한 천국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